폭염의 기세가 꺾일 줄 모르고 있습니다. 서울에는 올해 들어 첫 폭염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노약자들에게는 이런 무더위가 부담스럽고 위험하기까지 한데요. 노약자들이 무더위를 피할 수 있는 쉼터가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차윤희 캐스터.
네, 충현동 능안 쉼터에 나와 있습니다.
네, 서울에 폭염 경보가 내려졌는데 어르신들을 위한 무더위 쉼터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푹푹 찌는 무더위에는 충분한 휴식이 필요한데요. 오늘도 정말 덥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시원한 에어컨이 아닐까 싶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여름철에 실내 적정 온도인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렇게 푹푹 찌는 무더위에 어르신들은 이렇게 그늘보다도 시원한 이곳에서 더위를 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서울시에는 지금 무더위 쉼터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총 이천삼백사십삼 곳의 쉼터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구월까지 운영이 된다고 하는데요. 평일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개방이 되지만 요즘처럼 폭염특보가 내려진 날에는 밤 아홉 시까지 연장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집 주변 어디에 쉼터가 있는지 모르신다면 다산 콜센터 일이공으로 전화하시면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서울 기온 삼십일 점 칠 도까지 올랐는데요. 낮 기온은 삼십오 도까지 치솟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서울과 수도권에는 올여름 들어 처음으로 폭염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이번 주말과 휴일에도 무더위는 계속됩니다. 내일 삼십삼 도, 모레 삼십이 도로 여전히 덥겠지만 가끔 소나기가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푹푹 찌는 무더위에 열사병 환자가 크게 늘고 있는데요. 열사병을 예방하려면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시고 추-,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헐렁하고 밝은 색의 옷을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일은 절기상 입추입니다. 추-, 더위는 다음 주에 누그러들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주말과 휴일까지는 더위 대비 단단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충현동 능안 경로당에서 YTN 차윤입니다.